네 건 왜 저렇게 빠르냐?
<laughs> 폭이 좁은 타이어랑 모터의 힘이랄까? 스톰본 트리슐라, 이게 바로 튜닝의 힘이지. 좋아, 잘하고 있어. 계속 달려.
기뻐하는 것도 지금뿐이다.
와우! 정말 무시무시하게 빠릅니다! 37초! 타임 트라이얼의 기록을 1초나 단축시켰습니다! 스톰본, 좀만 더 힘내! 또다시 최고 기록을 선보이는 스톰본! 압도적인 속도로 두 바퀴째 들어갑니다! 한편 막상막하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블랙하울링과 레니어스! 하지만 컬버린 약간 뒤처진 상태로 달리고 있습니다. 블랙하울링과 레니어스 0.01초 차이입니다. 그리고 컬버린은 어? 피트인인가?
어?
어?
첫 번째 바퀴에서 피트인이라니 너무 빠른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칼바린! 이빨을 드러내고 돌진해라!
컬버린 새로 태어난 듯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와우! 11 호루스를 크래싱! 컬버린 한 단계 올라섭니다. 엄청난 속도로 8, 9위를 제치는 컬버린! 이번엔 그 힘과 속도로 거침없이 7위 타이탄 날려버립니다!
저거 파워 타임 맞아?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이런, 안 되겠다. 당장 피트인에서 모터를 바꿔야겠어.
스톰본, 속도를 내!
어서 가라, 칼바린! 재미로 레이스를 하는 놈들 따윈 박살내고 너의 진짜 힘을 보여주는 거다.
뭐가 어째?
자, 지금이다, 칼바린! 간다! 마그네틱 필드!
스톰본!
칼바린 끝내버려! 다 끝났군.
스톰본!
스톰본이 안 돼!
<laughs> 제트 스톰본, 넌 내가 끝장을 내주겠어.
헥터 저 녀석 아까 그 기술을 쓰겠지? 그러기 전에 간격을 더 벌려놔야 돼.
바이퍼 칼버린!
지금이다! Riding on Air!
이럴 수가! 제트 스톰본 바람을 잡고 지붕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그 상태로 지붕 위를 지나 곧바로 성 아래 착지! 빠른 속도로 달려갑니다!
그래, 잘했어, 제트 스톰본!
좋았어. 이 정도면 다른 초이카들과의 거리를 충분히 벌릴 수 있겠다.
역시 신이라니까! 우승을 향해 go go!
예! 제트 스톰본이 1등으로 돌았어! 더 빨리 속도를 내!
울트라 레니어스 빨리 가!
달려, 달려!
어떠냐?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아까 그 스킬에 걸려들 일도 없고 반칙 같은 거에 당할 일도 없지. 그래, 좋아! 이제 직선 코스다! 자, 가라! 제트 스톰본 앞질러 버려!
역시 직선에 강한 제트 스톰본! 단숨에 두 대를 앞지르며 선두에 있는 섀도우 베이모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 그대로 달려서 섀도우 베이모스를 날려버려!
<laughs> 지금이다! 바이퍼 칼버린! 끌어당겨라! 바이퍼 훅!
어? 뭐야?
<laughs> 네가 앞질러 가도록 내가 왜 그냥 뒀는지 알겠냐?
뭐? 함정이었어?
차신 빠져나와!
이젠 늦어서 안 돼.
어?
바이퍼 컬버린이 엄청난 자기력으로 끌어당기고 있어서 빠져나갈 수가 없을 거야.
제트 스톰본 버텨! 제트 스톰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
거기까지다! 비스트 대시!
안 돼, 디스페이터!